다음 달 일 일부터 강원도 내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열다섯 개 시군에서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완전히 풀립니다. 춘천과 원주, 강릉은 단계적으로 완화될 예정입니다. 엄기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년 넘게 묶여있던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다음 달 일 일부터 대폭 완화됩니다. 먼저 인구 십만 명 이하인 강원도 열다섯 개 시군은 현재 여덟 명까지인 모임 인원 제한이 아예 없어집니다. 원주와 강릉은 모임 허용 인원이 현재 네 명까지에서 다음 달부터 여덟 명까지로 완화됩니다. 춘천은 현행 사 인 모임 제한이 당분간 유지됩니다.
칠월 일일부터 자율과 책임 기반의 새로운 거리두기 체제로의 전환을 추진하겠습니다. 십오 개 시군에서는 온전한 일 단계를 적용해서.
대부분의 시군에서 사적 모임 제한이 풀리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강원도는 개편안을 시범 적용해 본 결과 방역과 지역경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모임 인원 제한을 풀었음에도 확진자 수가 줄었고 대신 관광객은 사 점 칠 퍼센트, 카드 매출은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를 봤다는 겁니다. 강원도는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완화되더라도 대형 해수욕장에서 야간 취식을 금지하고 물놀이 명소에 요원을 배치하는 등 방역 관리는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춘천은 사정이 조금 다릅니다. 학교와 대형마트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면서 최근 일주일 동안 누적 확진자 수가 칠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 때문에 사적 모임 제한을 현행대로 유지하기로 한 겁니다. 이에 따라 춘천시는 당분간 유흥시설은 밤 열 시까지만 영업을 허용합니다. 식당이나 카페는 밤 열 시 이후에는 포장이나 배달만 가능합니다.
천백여 명이 넘는 자가격리자도 변수이고 확진자가 줄었습니다만 방역관리 면에서 당분간은 강도 높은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춘천시는 향후 코로나십구 발생 추이를 지켜보며 모임 제한 완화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